장래에도 내 맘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6장 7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7절에서 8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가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에게 천사들이 오늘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그냥 제자들에게 이르기를 하면 안 됐을까요? 좀 자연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제자들하고 베드로를 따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조금 이상하기는 합니다. 아니면 베드로에게 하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제자들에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제자들과 베드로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여인들이 아무 말도 하지는 않았지만 이후에는 이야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갔더니 무덤은 비어있고 천사가 이야기하는데 당신들과 특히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라고 하더이다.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두 가지 마음이, 여러 가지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정말 놀랐을 것 같고요. 아, 그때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나? 혹여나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요. 한편으로는 기뻤을 거예요. 아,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네. 정말 살아나셨네.
근데 가장 큰 부분은 어떤 거냐면 양심적으로 큰일 났네. 예수님 살아나셨네. 내가 도망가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해놓고 도망거리고 도망갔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살아나셔가지고 그 예수님하고 맞닥뜨린다 하면 인간적으로 좀 마음이 좀 무겁지 않겠어요? 제자들 다 도망갔잖아요. 베드로도 차라리 같이 도망갔으면 그냥 같이 무리니까 그 속에 섞여서 괜찮을 것 같은데 베드로는 더군다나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하고 눈까지 마주쳤거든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놀랍고 기쁘긴 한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좀 무겁고요. 민망하기도 하고요. 양심의 가책도 있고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얘기가 뭐냐면 제자들에게 이야기해라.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심지어 따로 떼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라. 나도 이야기하셨어? 나도 이야기하셨냐고. 내가 사실 그랬고 예수님하고 눈도 마주쳤거든. 사실 예수님이 살아나신다 해도 예수님을 다시 만날 자신이 없고 마음이 괴로운데 예수님이 정말 내 이름을 이야기했어? 나를 만나자고 이야기하셨어? 보자고 이야기하셨어? 한편으로는요, 마음의 가책이 가득했던 그 제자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들 그리고 베드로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그들의 마음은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요, 일어나자마자 너희들 잘못했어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잘못을 다 알고 있으시지만 이름을 부르시면서 야, 특히 너, 특히 너, 나 좀 만나자. 괜찮아. 내가 만나러 갈게. 내가 너를 만나줄게. 함께 할게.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어떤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유 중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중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내가 실패하고 범죄했지만 끝까지 나를 믿어주셨어. 끝까지 나를 믿어주시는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 베드로 실패했잖아요. 눈앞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봤거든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제자들과 베드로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만나자 좀. 괜찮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주일날 오면 빼놓지 않는 기도들이 있어요. 하나님, 한 주일 동안 말씀대로 살고 싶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를 어디 가서 배워요? 아니면 누가 그 기도를 했는데 정말 마음에 드세요? 공감이 되니까 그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말씀 듣고 살고 싶었는데요, 못 살았어요. 못 산 것도 많아요. 그런데 또 와서 주님, 우리가 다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 그래? 특히 너 괜찮아. 일로 와. 다시 살자. 또 한번 해보자. 괜찮아. 네 마음 알아. 하나님 우리 아시거든요. 왜요? 이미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를 공로를 보고 잘해서 남들보다 뛰어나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우리를 아셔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요. 그런데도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으면 아무 감이 없었을 텐데요. 오늘 제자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시는 그 부분을 보면 예수님은 참 세심한 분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잘 아셔요. 우리의 실패를 아셔요. 그 마음의 안에 있는 민망함과 죄책감을 아세요. 그런데도요, 괜찮아. 괜찮아. 오늘 다시 살아난 주님과 다시 만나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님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실패하고 민망하고 그런 마음에 어떤 꺼리끼는 것, 죄책감이 있을지라도요, 괜찮아. 내가 너희를 알아. 다시 나를 만나자. 다시 살자. 오늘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럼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그럼 부활이 얼마나 귀한지, 그 주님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셔서 부르시는 그 주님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든든히 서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또 한 가지는 한 발 더 나아가서 갈릴리에서 보자는 거예요. 야, 베드로, 제자들 괜찮다 하고 안 만나시는 게 아니고 갈릴리에서 보자는 거예요. 특별히 갈릴리로 가자고 그러세요. 왜 갈릴리로 가자고 그러셨을까요? 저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다시 제자리를 찾아라. 또 한 가지는 부활의 주님과 함께 너의 삶의 자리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자리를 좀 찾고 살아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실패하고요, 또 도망가고 두려워하면 방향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어야 되지? 오늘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다 도망갔습니다. 실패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요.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헤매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게. 무슨 얘기예요? 먼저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 따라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실패하고 두렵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린 누굴 쫓아가야 될까요? 주님 쫓아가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쫓아가는 것이죠. 먼저 주님이 갈릴리로 가셨어요. 주님 쫓아가야죠. 주님 가신 곳. 주님 처음 만난 곳이잖아요. 주님이 불러주신 곳이잖아요. 그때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 풍랑이 잔잔해지고 여러분, 물이 포도주로 바뀌고 병든 사람이 낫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얼마나 신났어요. 감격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온 것처럼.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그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냐고요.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주님 쫓아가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자체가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그 사실은요, 우리가 우리의 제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되게 안정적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은 가운데 우리가 왕인 줄 알고 살잖아요. 그 우리의 자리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우리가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사랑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 우리 자리가 어딘 줄 알아요. 내려가야죠. 그리고 주님 안에 살아야 되죠. 세상 안에 살아가는 게 아니고요, 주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죠. 거기가 우리 자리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것, 우리의 자리를 알아요. 성경에도 보면 상전들아, 네 머리 위에 누가 있는 줄 기억하고 살아라. 돈 많고 권력 있으면 자기가 왕인 줄 알고 살아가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알고 보면 아, 내 자리가 여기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부활의 주님을 만난다라는 건 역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크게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가면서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사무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 나타나지 않는 때였어요. 엘리 제사장도 만나지 못했어요. 근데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 때 하나님을 만났으면 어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야. 아무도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는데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지? 엘리 뭐 하고 살았어? 그럼 자기가 높아지지 않겠어요? 교만하지 않겠어요? 근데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사무엘이 한 게 뭔 줄 아세요? 사무엘상 3장 15절에 보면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더라. 이 자기 할 일이에요. 하나님을 만났다고 들뜨거나 내가 너보다 높거나 갑자기 위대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더라. 자기가 할 일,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이 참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런 하찮은 일 해야 돼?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무도 못 만나는 시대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제자리로 돌아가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그런 사람들 만났습니다. 예수 만나고 천국 갔다 오고 그러면 간증하고 증언하고 좋은데 사람들이 박수치고 괜찮다고 높아지는 사람들 많이 있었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만나면 다시 자기의 삶의 자리로 돌아와야 정상이고요. 그게 건강한 신앙입니다. 다 예수님 만났다고 높아지고 자기 이름 내고 박수받고 존경받고 그게 뭐예요?
한국에서는 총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명성교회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어요. 세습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세습했잖아요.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거든요. 다 동기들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데 결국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총회에서도 약간 그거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인정해주고 교회가 크고 뭐 헌금도 많이 내고 하니까요. 사람들이 또 뭐 세습하는 거 방해하고 그러니까 또 그렇게 방해하는 사람들 뭐 사탄이다 아니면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발 제자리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목사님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저희 신대원 다닐 때 저희 신학교 오셔서 우리 사경회 기간이 있는데 그때 오셔서 말씀 전할 때요, 제가 한쪽 구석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분 목회에 실패해가지고 떠밀려 떠밀려 간 곳이 그 버스 종점, 그 교회에 있는 자리, 옛날 버스 종점이었대요. 사람이 실패하면 종점으로 간대요. 제일 끝이에요. 거기서 교회를 시작했는데 그렇게 커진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 그럼 자기 시골에 살았는데 그 동네에 머슴이 있었대요. 근데 그 머슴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머슴 이야기를 하면서 하시는데 제가 거기에 참 은혜를 받았어요. 지금 벌써 몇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한쪽 구석에서 참 눈물을 흘리면서 사경회 때 기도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근데 유명해지고 돈도 많고 여러분 다 교회도 크고 하니까 제자리로 돌아가질 못하네요. 예수 믿으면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머슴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종점으로 돌아가야죠. 하나님을 만났다 해도 아침에 일어나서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여는 게 그게 자기 일이거든요. 오늘 갈릴리로 돌아가라. 어디로 갈까요? 너희들 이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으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 교만하고 잘 알지 못하는 종교 지도자들 다 내려와. 너희가 하나님을 알아? 이야기하고 그 자리를 꿰차는 게 아니고요. 너희는 너희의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오늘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가끔 이야기하지만 92년도에 여러분 휴거 사건이 있었잖아요. 사람들이 다 제자리를 못 찾아요. 환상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데 다 제자리를 못 찾아요. 뭐 기도원으로 올라가고 산으로 올라가고 직장을 그만두고 여러분 가정을 떠나고. 아니죠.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 위대한 말씀을 들었다고 한다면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야 되죠. 가정으로 돌아가야 되죠. 일터로 돌아가야 되죠. 그래서 그 속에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그때 건강하지 못했어요. 왜 자기 자신의 갈릴리로 돌아가지 못하죠? 주님이 위대한 것이지 주님을 만난 내가 위대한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살 수 없는 저희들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 만나고도 제자리로 돌아가지 않으면 큰일이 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이죠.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주님을 만났던 갈릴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자리인 갈릴리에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의 큰 은혜를 경험했다고 해서 위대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요. 우리는 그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온세에서, 아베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을 믿음으로 잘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저에게도 주시는 마음의 갈릴리가 늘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났던, 대학생 시절에 예수님을 만났던 CCC 수련회입니다. 가끔 그 생각이 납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거지전도 훈련을 하러 가는데, 여러분, 어느 사람의 트럭을 빌려 타고 갔거든요. 근데 그때 나비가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그 장면까지도 너무너무 생생한데 그것마저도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나비 하나 지나가는 게 그게 뭐라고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여러분, 나비 하나 지나가는 게 그렇게 선명하고 그렇게 아름답고 위대하고 감사하고 그 자리로 돌아갑니다. 저는 요한복음 21장이 제 마음의 갈릴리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목회에 욕심이 나기도 하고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기도 할 때마다, 야, 너 정말 주님 사랑해서 하는 일이야? 너 정말 주님 사랑해서 하는 일이야? 그게 제 마음의 갈릴리예요. 자꾸 그곳으로 저를 돌이키는 것이죠. 갈릴리에서 나를 만나자. 그때마다 마음이 새로워지고 자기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가? 여러분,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갈릴리는 서울도 아니고 미국도 아닙니다. 여기에 아르헨티나에 주님 만나고 이 속에서 있게 하신 곳에서, 가라고 하신 곳에서 오늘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되는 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충실히 부활의 삶을 살아가고요, 증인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복이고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까? 다시 갈릴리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방향을 잃었던 그 자리에서 오늘 다시 주님과 함께 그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은혜를, 생명을 우리의 삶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감격적인 일입니다. 다시 주님은 그 실패하고 어렵고 두렵고 무지하고 잘 알지 못하는 저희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특히 너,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다시 주님의 품안으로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저희들, 내가 앞서갈 테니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순종하고 주님 쫓아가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 건강하고 복된 신앙의 삶을 누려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자들 주님 아십니다. 기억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오늘도 삶의 일터로 나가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삶을 충실히 살아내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이 거기에 있음을 깨닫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아이들 연합행사 기억하여 주시고 선교위원회와 하나님 또 청년부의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모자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보내신 그곳에서 또 주님과 함께 부활의 증인들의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임직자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어떤 임직으로 우리가 위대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대로입니다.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함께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이웃 교회들, 노회 산하의 교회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